안녕하십니까, 태백산지기입니다. 이덕일 작 여인열전 진덕여왕 편입니다. 소의 세력을 등용해 국가 패러다임을 변화시킨 신라 최고의 여성 경영자 진덕여왕. 신라 두 번째 여왕인 진덕여왕은 즉위 초부터 큰 어려움을 겪었다. 서라벌 출신 진골 정통들이 즉위에 반발했기 때문이다. 이 반발이 그에게 심각한 위협이었던 까닭은 그 배후가 대국 당태종이었기 때문이다. 당태종의 선덕여왕 비하 발언을 들은 서라벌 출신 진골들은 선덕여왕의 후사를 잇는 첫째 조건은 골품이 아니라 성별, 즉 남성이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러던 차에 선덕여왕의 뒤를 여성 성골 승만 진덕여왕 공주가 이으려 하자 거세게 저항했다. 이들은 상대 등 비담을 우두머리로 군사 반란을 일으켰다. 반란 명목은 여주, 여자 임금은 정사를 잘하지 못한다는 지극히 남성 우월주의적인 것이었다. 단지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임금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반발한 것이다. 왕궁을 선제 공격한 비담의 반군은 명활성에 진을 치고 월성에 주둔한 관군과 대치했다. 누가 보더라도 이 싸움은 진덕여왕의 열세였다. 신라 사회의 모든 실권을 장악한 진골들의 반란을 막을 세력이 여왕에게는 없었다. 게다가 시운도 진덕여왕에게 불리했다. 십여일간 공방이 계속되던 한밤중에 큰 별이 월성에 떨어졌기 때문이다. 비담이 군사들에게 별이 떨어진 자리에는 반드시 피 흘릴 일이 있다 하였으니 이는 여주 진덕 여왕이 패할 조짐이다 라고 소리쳤는데 이는 시대의 신앙 관념이었다. 삼국사기는 이 말을 들은 비담 측 군사들의 고함소리가 땅을 진동했다고 적고 있다. 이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진덕 여왕이 선택한 카드는 김유신이었다. 김유신이 가야계란 이유로 서라벌 주류사회에서 천대를 받았다면 진덕 여왕 역시 여성이란 이유로 차별을 받았다는 점에서 둘은 동류였다. 김유신의 증조부는 법흥왕에게 투항한 금관가야의 마지막 임금 구의 왕으로서 진골로 편입되었지만은 서라벌 출신의 주류들은 내심 가야계를 인정하지 않았다. 유신의 아버지 서연이 만명 부인과 야합할 수밖에 없었던 것도 이 때문이었다. 김유신의 모계는 신라 왕족이었다. 이는 대한제국 황태자였던 영왕 이은의 일본 왕족 나시모토의 맏딸 마사코 와 결혼한 것과 마찬가지로 이은이 일본 왕족 사회의 주류가 될 수 없었던 것처럼 김유신도 신라 지배 계급의 주류가 될 수 없었다. 진덕 여왕과 김유신은 이런 점에서 같은 처지였다. 차별받은 모든 사람들은 본질적으로 같은 사회의 사람들인 것이다. 진덕 여왕은 가야파 김유신에게 반란 진압의 정권을 주었다. 서라벌 주류 세력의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가야파에게 정권을 준 것이다. 김유신이라고 월성에 떨어진 별이 두렵지 않을 수 없었다. 김부식의 하늘로 말하면은 양이 강하고 음은 유하며 사람으로 말하면은 남자는 높고 여자는 낮거늘 여자를 세워 왕위에 있게 하고도 나라가 망하지 않은 것은 다행이라는 비판은 여왕 즉위가 천도에 어긋난다는 뜻이었다. 그러나 김유신은 그것이 천도라고 해도 그에 맞서 싸울 수밖에 없는 것이 가야계의 운명이라고 생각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은 물론 자손들도 영원히 이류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다. 김유신은 진덕 여왕에게 길흉은 무상하여 사람의 학에 달린 것이라고 말한 후 허수아비에게 불을 붙여 연에 실어 하늘에 올려보냈다. 그리고 사람들을 시켜 어젯밤에 떨어졌던 별이 다시 올라갔다고 소문을 내게 해 민심을 가라앉혔다. 그리고 별이 떨어졌던 자리에 제사를 지내며 간절히 기도했다. 지금 비담 등이 신하로서 임금을 모해하고 아래로서 위를 범하니 이는 곧 난신적자로서 사람과 귀신이 함께 미워할 일이요 천지 사이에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 김유신과 진덕 여왕은 차별받는다는 점에서 공동 운명체였다. 하늘이 진덕 여왕을 버리고 비담을 택했을지라도 그에 맞설 수밖에 없는 공동 운명체였다. 남자는 높고 여자는 낮은 것이 천도인지 신하로서 임금을 모해하고 아래로서 위를 범하는 것이 천지 사이에 용납될 수 없는 일인지는 하늘만이 알 일이었다. 기도를 마친 김유신은 비담이 포진한 명활성으로 진군했다. 이는 소외계층과 기득권 계층의 한판 승부였다. 천대에 맞선 배수진을 친 김유신은 승리했고 신라 사회의 신주류로 부상했다. 김유신과 김춘추로 대표되는 신주류는 진덕 여왕과 함께 동시대를 주도했다. 진덕 여왕은 김유신을 국방의 최고 책임자로, 김춘추를 외교의 최고 책임자로 활용했다. 진덕 여왕은 재위 이 년 육백사십팔 년 김춘추에게 아들까지 데리고 당나라에 다녀오도록 지시했다. 그는 당 태종과 결합하지 않으면 비담의 난과 같이 남성들의 반발이 재발할 것이라고 판단한 것이다.
김춘추는 여왕을 갈아치워라는 태종의 힐난에 아무 대답도 못했던 이전의 사신들과는 다른 인물이었다. 무엇보다 김춘추는 진덕 여왕과 입장이 동일했던 것이다. 그가 여왕에 대한 태종의 부정적 태도를 돌려놓는 데 성공한 것은 이런 점에서 당연했다. 당태종은 여왕에 대한 편견을 버리고 김춘추의 군사지원 요청을 수락했다. 진덕 여왕도 당나라와 결합하기 위해 굴욕을 참아가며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여왕에 대한 태종의 비난에 맞대응하는 대신 대당이 왕업을 창업하며 황제의 높은 포부 장하기도 하셔라는 오원시 태평송을 비단에 수놓아 보낸 것도 그런 노력의 일환이었다. 진덕 여왕이 당나라에 태평송을 보낸 것과 독자적 연호 태화를 당 고종의 연호 명의로 바꾼 것을 두고 오늘날에는 지나친 사대주의였다고 비판하지만 명분이 아니라 실리의 눈으로 본다면 이는 일종의 전략적 제휴, 제휴였다. 대기업 고구려 백제와 무한 경쟁을 벌이던 중소기업 신라의 씨이오로서 생존과 발전을 위해 거대 기업 당나라와 제휴는 필수였다. 이 전략적 제휴를 성공시키기 위해 진덕 여왕은 몸을 낮췄던 것이다. 삼국사기는 진덕 여왕이 자질이 풍요하고 키가 일곱 자나 되며 손을 늘어뜨리면 무릎 아래까지 닿았다고 묘사했다. 그는 선덕여왕의 업적을 이어받아 신라사회의 인적 패러다임을 변화시켰다. 이는 곧 국가 패러다임의 변화이기도 했다. 이렇게 바뀐 국가 패러다임은 소국 신라가 삼국통일을 이룩하는 근본 토대가 되었다. 선덕여왕과 진덕여왕이 재위한 서기 육백삼십이 년부터 육백오십사 년까지 가장 약소국이었던 신라는 비약적으로 발전해 삼국통일의 토대를 이룰 수 있었다. 진덕여왕은 소의 세력을 등용해 국가 패러다임을 변화시킴으로써 신라를 새로운 단계로 도약시킨 신라 역사상 최고의 여성 씨이오였다. 여왕과 금관. 천구백칠십삼 년 황남대총 북분에서는 세계인을 찬탄케 할 아름다운 금관이 발견되었다. 국보 백구십일 호로 지정된 이 금관은 세 개의 출자형 입식과 두 줄의 녹각형 입식이 달려 있는데 은제 관식 세 개 등이 함께 출토되었다. 은제 허리띠에는 부인대라는 명문이 있어 무덤의 주인공이 여성임을 말해준다. 반면 남자 무덤으로 추정되는 남분에서는 금동관 여섯 개와 은관 한 개가 발견되어 북분의 주인공보다 신분이 낮은 것으로 보인다.
이 신라 금관의 주인공은 누구였을까? 미국의 동양 미술사학자인 존 카터 코벨은 신라 금관의 주인공을 무속적 기능을 수행했던 샤먼들로 이해하고 있다. 그에 따르면 출자형 입식 등은 단순한 형상이 아니라 수천 마일 떨어진 유라시아 대륙의 초원 지대에 많이 나타나는 우주와 지상을 연결하는 우주 수목 같은 의미라는 것이다. 이와 관련해 주목해야 할 내용이 진덕 여왕 원년 십일월 왕이 친히 신궁에게 제사 지냈다는 삼국사기의 구절이다. 이는 코벨의 설명처럼 진덕 여왕에게도 샤먼의 기능이 있었음을 말해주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때 진덕 여왕이 황남대총 출토 금관 같은 것을 썼다면 그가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곡옥과 구마는 우주 수목 입식, 녹각형 입식과 부딪히며 신비로운 소리가 냈을 것이다. 찬란한 태양과 희미한 불빛 아래서 금과 옥은 찬연한 빛을 발했을 것이고 그 찬연한 빛과 은은한 떨림 소리는 백성들에게 그를 하늘과 세상을 이어주는 중보자로서 여기고 복종하게 하는 기능을 했을 것이다. 중국인의 눈에 비친 고대 신라 여인의 모습. 신라 여인들의 삶의 모습은 어떠했는지는 자료가 워낙 희귀해 잘 알 수는 없다. 그나마 중국의 고대 사료들에서 그 편린을 찾아볼 수 있다. 양서 신라전은 남녀 간의 구별이 엄격하고 혼인의식은 술과 음식뿐인데 잘 차리고 못 차리고는 분배에 따라 다르고 부인들은 머리를 틀어 올려 비단 및 구슬을 치장하는데 머리털이 매우 길고 아름답다. 고 신라 여인들의 아름다움에 대해 기록하고 있다. 그런데 신당서 신라전은 서로 상반된 기술을 하고 있다. 먼저 여자는 긴 저고리를 입는데 사람을 만나면 반드시 꿇어앉아 손을 땅에 짚고 공손히 절한다고 기록해 남성에게 지극히 순종적인 모습을 그리고 있다. 신당서는 계속해서 여자는 분을 바르거나 눈썹을 그리지 않고 모두 치렁치렁한 머리를 틀어 올려 구슬과 비단으로 꾸민다. 남자는 머리를 깎아 팔고 검은 모자를 쓴다고 적다가 느닷없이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은 모두 부녀들이 한다고 기술하고 있다. 사람을 만나면 반드시 꿇어앉아 절을 하는 수동적인 신라 여인들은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적극적인 여인들로 바뀌는 것이다. 신라 여인의 본 모습은 무엇일까? 이덕일장 여인열전 진덕여왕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태백산지기였습니다.